안녕. 또동티비의 토동입니다.
어디 가나요? 오늘은 부산에 있는 카카오프렌즈 샵에 와봤습니다.
카카오 프렌즈 샵에 왔습니다. 영영한 친구와 같이 하는 모험.
네.
이렇게 카카오 프렌즈 장난감이 많이 있어요. 저 편의점가 있고요.
무슨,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지만
그리고 샤워에
네, 뭐라고요? <laughs> 저기요, 뭐라고요? <laughs> 잘 안.
네, 거울이 있어요.
<laughs>
아, 그치, 거울이에요.
네, 이런 가방도 있고
네. 다양한 상품들이 있네요.
인형이 되게 많아요.
삼 층, 사 층까지 있네요.
나는 뭐부터 잡을지는 잘, 잘 몰라요.
일단 뭐부터 사볼까요?
인형 말고 핸드폰, 양말.
아, 이런 거
이건 뭡니까?
이건 공기를 깨끗, 공기 깨끗하게 하는 차, 방향제 같은 거예요.
아니, 사야겠다.
아니요, 아니요, 괜찮아요.
아, 이거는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, 저는.
<laughs>
또똥이가 오늘은 일단 이런 거.
눈이
많은데 이 중에서 몇 개 골랐어.
이 중에서 이렇게 미니미니 정도 많이 있고요.
애견 제품도 있네요. 흔히
어, 잠시만요.
일단 여기에는
배변봉투 케이스 너무 예뻐. 멍멍이들도.
여기는 살 게 없는 것 같으면 일단 이 층에 올라가 볼까? 고고싱!
짜잔!
이 층으로 올라갑시다. 이 층으로 올라갑시다. 이 층으로 올라갑시다.
왠지 위에는 커피숍 같아요. 커피숍이네요.
와, 맞네요.
위에는 커피숍이 사 층은 이제 삼
내려갈게요.
그러면 밑에 내려가 볼까요?
층까지네요.
여기는
야, 제가
야, 이거 너한테 맞겠는데?
내가 밑에서도 해봤는데 안 맞았던.
지금 하는 게 아닌 것 같아.
안 맞았던 거 아니야?
야, 어디 또동이는 두두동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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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맞네요?
<laughs>
난 크기만 봐도 안 맞을 것 같아.
응.
내 핸드폰도 보다 크니까.
네, 그럼 이제 영상 마무리해주세요.
네.
이 채널
자, 일단 제가 산 거는 얘밖에 없어요.
안녕. 네.
자, 그러면은 오늘 영상 재밌었나요?
네.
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
또동티비 꼭 구독해주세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. 그럼 안녕. 끝.